자, 안녕하십니까. 가건 박균호입니다. 오늘 현장은 내용은 위층에서 온수 배관을 물을 틀면은 분배기도 물이 새고 발코니도 물이 셉니다. 제가 오늘 가서 해결하겠습니다. 시외로 빠지는데 좀 거리는 이동 거리가 한 시간 이상 걸립니다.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날씨 덥네요. 누수의 범인을 잡아서 가져갈 거예요. 아우. 지금 현재 물 새는 원인이 요 분배기에서 물도 새고 이 유가, 유가 여기서도 좀, 좀 오늘 일 내용은 분배기 가리고 일반적 타일로 커팅해서 이렇게 방수하고 타일을 쉬고 오늘 일 내용이 요겁니다.
아, 그러면은 그 저기 인근병원에 가면은 그 이거를 아예 빼버, 빼버리면 이 저녁으로 먹으라고 주라고 근데 이게 안 돼. 약 자꾸 먹으면 좋나? 근데 약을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지요.
아, 이거는 엑셀 커플링인데 꽉 졸아야 하나 안 걸립니다. 어, 제가 분배기를 어, 제가 더 높인 이유는 원래 카플링 안 쓰고 하면은 벽에 딱 붙으면은 이 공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나중에 딱 제키지면 이 부분에 금이 가버립니다. 어, 돈이 들어가더라도 소비자를 위해서는 항상 어, 분배기는 엑셀 카플링 써서 좀 위로 올려서 시공하면은 어, 데미지가 덜 들어가겠죠. 벽에 이렇게 많이 굽어주면은 열받으면 나중에 이게 금이 가고 터집니다. 누수되기 때문에 소비자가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 이 부분 다 교환했습니다. 하고 그럼 아래집에 물 안 새는데 또 이 부분에 주인께서 실리콘을 쳤기 때문에 어, 제가 실리콘을 똑바로 새로 다 해야 됩니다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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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파서 그 다음 드러내고 방수하고 타일로 이래 할 거예요. 유가 가리고 기존에 시공해 놨는 거 이마에 높잖아요. 그럼 물이 쫙 걸쳐가지고 이 부분에 물이 차요. 차면은 이물 타고 안으로 들어갑니다. 이걸 날리고 유가를 시공해야 됩니다. 이거는 세면도 아니고 콘크리트 아닙니다. 자, 타일을 시공하기 전에, 방수하기 전에 모서리 부분은 다 이렇게 시공해야 됩니다. 방수를 부어야 됩니다. 부어가지고 넓게 이걸 많이 두껍게 하면은 역효과 납니다. 왜 역효과 나느냐? 물이 빠질 데가 없잖아. 그죠?
음, 음,
높아지잖아요. 그래 아주 얇게. 이거 좀 많이 높잖아. 그죠?
음.
원래 방수를 새로 하게 되면은 다 파가 경사를 싹 짜야 된다고. 그죠? 부분 방수. 여기 말하면 광이 나요.
아, 그래요?
예, 세면인데 광이 반짝반짝거려.
이 구배가 많이 없네요. 원래, 원래 인테리어 할때 구배를 확 들어야 돼, 이렇게.
뭐가 많이 없어?
경사, 경사가 없다고.
아, 경사가 많이 서야 되는데 경사가 없으니까 밑으로 물이 쭉쭉 안 내려가잖아.
그렇죠. 자, 조금 일을 제가 거의 다 했고요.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, 어, 요 부분에 파내고 갈아엎어서 방수하고 산모리 엎고 타일을 시공했습니다. 그리고 이 벽 속에 실리콘을 마감을 했고요. 왜냐하면은 요 물이 타고 안으로 나가신다 하니 실리콘을 전면을 다 발라둘래 이렇게. 자, 그것만 끝입니다. 요런 원리는 물 새는 내용이 십사 층에서 십삼 층으로 보일러 옆방 천장 벽으로 물이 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와서 탐지를 하고 검사한 결과 어, 분배기 이상이 요 있었고, 요 부분 있었고, 데미지 있었고, 요 부분에 방수가 덜 돼서 아랫집에는 물이 타고 요로 타고 내려갑니다. 요 안으로. 그래서 시공을 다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균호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